키스신을 많이 했는데 노하우가 있어?
굳이 뽑자면 각도? 뭐 이런.
혜선아, 너 온다니까 사람들이 궁금한 게 많더라고.
그래? 오, 최첨단이네.
평소 좋아하는 컬러가 궁금하대.
나는 요즘에 봄이라서 그런지 핑크핑크, 코랄코랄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봄에는 여자들이 그렇게 설레한다며?
오, 그렇게 되더라. 나도 진짜 이제 봄 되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막, 뭐 이상해. 막 싱숭생숭하다고 해야 되나?
그럼 나랑 꽃놀이 갈까?
언제? 언제 갈래, 우리? <laughs> 약속했다, 너.
아, 알겠어. 다음 거 볼까?
동안 피부 관리 비법이 무엇인가요? 아, 내가 동안 피부는 아닌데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1일 1팩 해, 거의.
바쁜데 일일 1팩을 어떻게 해?
아침에 나올 때 팩을 그냥 붙이고 나면 씻고 바로 팩 붙이고 이렇게 나오면 되게 편하더라고.
어? 팩을 하고 나온다고?
<laughs> 나 이러고 다녀. 이러고 다녀. 팩 붙이고 창피해가지고. <laughs> 나도 창피해. 그래서
<laughs> 창피하다, 혜선아. 맡은 배역마다 다 키스신 있더라.
그렇지. 거의 그랬지. <laughs>
키스신을 많이 했는데 노하우가 있어?
굳이 뽑자면 각도? 뭐 이런. 키스씬을 찍기 전날에는 아무래도 조금 긴장되는 게 없지 않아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런 날에 하는 립 케어 방법과 립 메이크업 방법을 한번 보여줄게. <laughs> 아, 씻고 왔어. 어떠니? <laughs>
작년보다 더 예뻐진 것 같은데?
그것 좀 속상한데? <laughs>
그런 뜻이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입술에 <laughs> 주름도 좀 많고 이제 립 바를 때마다 끼임도 많이 생기고 해서 내가 혼자서 해볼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해보다가 촉촉하고 탱탱한 입술을 위해서 바로 이 팩이지. 입술 팩. 입술의 각질도 좀 정리가 되고 하루 종일 좀 약간 탱탱한 수분을 머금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뭐야, 완전 궁금해.
어우, 완전 말랑말랑해. 젤리 같아.
팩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이건 얼마나 붙이고 있어야 돼?
물 뗄게. 이거 5분만 해주면 돼. 입술에 남아있는 내용을 툭 두들겨주면 아주 탱탱하고 수분감이 가득 찬 입술이 될 수 있지. 어때?
그새 촉촉해졌는데?
진짜 촉촉해 보이지?
이게 키스를 부르는 방법이야?
아직은 또 아니야. <laughs> 이제 남심 저격? 남심 저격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나만의 메이크업을 보여줄게.
내가 생각하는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민낯 같은 피부? 피부가 좋아 보이게 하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선호하지.
이거 따라하면 꿀피부가 될 수 있는 건가?
한번 따라해 볼래? <laughs> 지금 이제 내가 그 메이크업을 지우고 왔잖아? 기초 제품 발라야지. 짜잔, 이게 뭘게?
그게 뭐야?
이게 내 비법인데 여기 이렇게 놓고 토너를 뿌려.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피부에 양보하라잖아. 여기에 이렇게 토너를 떨어뜨려서 녹여주면 이렇게 에센스가 되는데 여기에 되게 에센스 영양 성분이 꽉 차 있어가지고 좀 피곤한 날이나 중요한 촬영 전날 발라주면 너무 좋더라고. 되게 자극이 없고 순해서 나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완전 신기하다.
완전 좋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기초 케어 뒤에 내가 꼭 하는 나만의 뷰티 팁이 있어.
뷰티팁? 그게 뭔데?
짜잔.
그거 미스트 아니야?
이거 메이크업 픽서야.
메이크업 픽서? 그게 뭔데?
보통은 메이크업 끝나고 사용하는데 나는 기초 끝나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부터 사용을 해. 이렇게 쓰는 게 밀착이 더 잘 되는 것 같아. 더 화장도 더 잘 먹는 것 같고.
완전 신기한데? 그 다음 단계는 뭐야?
이제는 기초를 했으니까 이제 베이스 단계에 들어가야 되잖아? 화장이 더 잘 먹게 하는 나만의 꿀팁을 알려줄게.
또 다른 꿀팁이 있어?
이거야. 피부에 윤기가 떨어지는 날에는 이렇게 페이스 오일에 섞어서 발라줘. 그렇게 되면 영양 보충도 되고 다음 단계인 베이스를 발랐을 때 더 광이 나거든.
진짜 꿀광 피부. 역시.
<laughs> 이제 광나는 피부는 표현을 했고 이제 베이스 단계부터 천천히 보여줄게.
첫 단계는 뭐야?
내 피부톤에 맞는 베이스를 팡팡팡팡 두들겨주는 거지. 그리고 나는 베이스 할 때 입도 이렇게 한번 죽여놔야 나중에 립색이 잘 이쁘게 나오더라고. 내가 입술이 좀 진한 편이어서. 그런 다음에 이제 눈썹을 그려야지요. 그냥 이렇게 눈썹은
근데 입술은 왜 가리고 있는 거야?
너무 창피해서. <laughs> 아, 입술 먼저 조금 바를까? 조금 민망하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laughs> 약간 핑크 베이지? 이렇게 어둡게 한 다음에 평소에 할 때는 아이라인은 안 그려. 내가 잘 못 그릴 뿐만 아니라 내 눈이 좀 여기가 막히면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
그럼 평소에는 메이크업 잘 안 해?
원래 그냥 진짜 평소에 나갈 때는 비비만 바르고 나가. <laughs> 너와 데이트를 한다면 뭐 이런 느낌이야 지금. 아, 이제 여기서 잠깐, 여기서 한 번 더 메이크업 픽서로 마무리해야 돼. 이렇게 하면 수분도 공급이 되고 피지도 조절을 해주고 더 밀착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
이제 남심 저격 메이크업 끝?
자, 이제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도톰하고 탱탱한 입술 표현으로 키스를 부르는 입술을 만들 테야.
오, 드디어 보여주는 거야?
약간 핑크 계열의 이걸 베이스로 깔아줘.
레드 립 바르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레드는 너무 대놓고 섹시잖아. 차분한 색깔로 은근히 더 섹시하게 만드는 거지.
오, 은근한 섹시미 뭘 좀 아는데?
마지막으로 약간 촉촉한 립글로즈를 발라줄 거야. 탱탱한 입술을 표현한 다음에 키스를 부르는 입술을 만드는 거지. 어떠니? 어떠니?
입술밖에 안 보여.
자, 이렇게 내 메이크업은 완성이 됐어. 어때? 키스 받을 준비가 됐어?
됐지? 완전 됐지?